쇼미남이 가져왔다. DIY 드릴과 폴리셔로 완벽한 마감하기. 어, 이 제품 뭐지? DIY 드릴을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델리 조각 펜 그라인더인데요. 십팔 볼트로 강력한 전기 드릴입니다. 디스크 직경이 백 밀리미터라 작업하기 딱 좋고 변속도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이에요. 그라인딩, 조각사 등 다양한 작업에 활용할 수 있죠. 디스크 보어 직경도 십사 밀리미터라 여러 작업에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. 델리 제품은 신뢰가 가니까 안심하고 사용 가능합니다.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. 바로 추천 갑니다. 어, 이 제품 뭐지? 자동차 왁싱 도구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무선 자동차 폴리셔인데요. 팔 단 기어 조정이 가능해서 원하는 속도로 작업할 수 있답니다. 삼백 와트의 강력한 힘으로 무부하 속도가 사천육백 알피엠까지 올라가요. 진짜 빠르죠? 배터리 호환이 좋고 마키타, 디월트, 밀워키 이십 볼트 배터리와 함께 쓸 수 있어서 편리해요. 배송도 빠르고 작동도 잘 되니 가성비 짱입니다. 자동차 광택 내기 정말 쉬워지겠죠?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. 바로 추천 갑니다.